대학가에 위치한 즉석 떡볶이집. 학생들 사이에선 벌써부터 입소문 자자하단다.
줄 많이 선다 그래가지고 찾아왔어요.
너무 맛있다고 소문이 나가지고 여기 오게 됐어요.
떡볶이 나왔습니다. 우와. 떡볶이 나왔습니다.
웬만한 떡볶이와는 견줄 수 없다는 오늘의 주인공. 꽃 모양의 오징어 튀김이 통째로 고스란히 떡볶이 위에 앉았다.
오징어 올려져 있는 떡볶이요.
어마어마한 통오징어 크기는 물론 튀김의 생명인 바삭함으로 중무장한 통오징어의 위풍당당한 기세에 손님들은 화들짝! 그 맛은 더 놀랄 노자란다. 아가씨, 한번 놀래주시겠습니까?
튀김 옷만 많고 안에 오징어가 별로 없잖아요. 근데 여기는 튀김옷보다 오징어가 더 많아요.
알찬 오징어 튀김인 만큼 손질법도 색다르다. 나름 디자인을 위한 가위질이라고 하는데,
칼집을 넣으면은 이제 꽃처럼 예쁘게 이렇게 말리기 때문에 또 보기 좋은 떡이 먹기도 좋다는 말이 있지 않습니까?
아주 잠시 뜨거운 물에 살짝 데친 후 찬물로 탱탱함을 살려 튀겨주면 쫄깃함과 바삭함이 살아있는 꽃 모양 통오징어 튀김이 완성된다. 튀김만 맛있으면 뭐터리, 떡볶이의 주연 배우 떡도 불맛을 살려준다는데 이때 기막힌 타이밍이 중요하다는 말씀.
플래시 현상이 딱 나타나요. 이렇게 불이 확 지나가는 거죠. 그때 넣는 거예요. 그때.
왜 방금 뭐가 지나갔나? 기름에 달궈진 팬에 일어나는 저 번쩍임이 바로 신호.
지금 딱 나왔어요. 이렇게 해야지 떡볶이와 야채의 불향과 그 고소함이 골고루 스며들거든요.
분식집 떡볶이라 허투루 만들었을까 오해는 금물이다. 직접 뽑은 육수와 특제 양념은 필수란다. 통오징어 튀김 얹으면 오징어 떡볶이 완성이요. 아이고, 양도 많은데 맛도 있겠네.
나왔습니다.
우와. 일단 눈도장 찍었으니 사진으로 남겨야 한단다.
자랑하려고요.
튀김과 떡볶이의 조화로 입맛 잡고 화려한 자태로 시선 잡은 것이 입소문 얻은 비결이라는데 한 입 넣으면 젓가락이 신나고 즐겁단다. 사모님, 카메라 좀 의식하세요.
일단 떡볶이 여기 향도 불에 구운 것 같은 그런 향도 좀 나고요. 그냥 맛있어요. 그래서 일단 한 번 먹으면 또 다음에 떡볶이 먹을 때는 또 생각나는 것 같아요.